행복전도사.
형, 형, 형 하나 던져줘봐. 하나 던져줘봐. 시작.
어? 오랜만이다 이거. 나 왕년에 이거 왕, 저글링 왕이었잖아.
프로듀스 아니야?
어떻게 썼지 이거?
가운데로.
아 오케이 오케이 기억났다. 아 기억났다. 아 기억났다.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.
어, 그게 그게 정상. X. 오케이.
이게 성공한 거야.
오, 마술이야?
아 뜨거워 이거 뜨거워서
엄청 뜨겁네. 내가 보여줄게.
우리 셋이서 한번 저글링 해보자. 어떻게 하는 한 개씩.
아 그래 한 개씩 던지자. 옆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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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지면 돼.
어떻게 하는
그래.
어떻게 하는 건데?
가자 가자 가자.
너가 너가 현식이 형한테 던지고 현식이 형이 은광이 형한테 주고.
자.
시작.
어려워.
현식이 형 받지도 않고 던져.
이창사 가자.
진짜. 근데 튀면 우리 애기. 내 생각에 은광이 형
무슨 소리야? 에이 아니다. 나 진짜 애기 제일 좋아해. 내가 일곱 명 중에 솔직히 진짜 표현을 안 하면 진짜 제일 좋아해 진짜.